부동산 계약을 하려고 하는데 집주인 대신 가족이 나왔다고요? 위임장 없이는 그 누구와도 절대 계약하면 안 됩니다. 내 보증금 지키는 필수 체크 세 가지 바로 알려드릴게요. 첫째, 필수 서류 세 가지를 반드시 확보하세요. 대리인의 신분증, 집주인의 위임장 원본, 그리고 인감증명서 원본을 직접 확인하세요. 배우자라고 해도 예외는 없습니다. 부동산 계약은 일상가사가 아니므로 위임장 없이는 계약 무효가 될 수 있습니다. 둘째, 집주인에게 전화 녹음하세요. 서류가 진짜인지 계약 조건이 맞는지 집주인 본인에게 직접 전화해서 확인하고 그 내용을 녹음해 두세요. 이것이 강력한 증거입니다. 잘 듣고 계시죠? 중요한 정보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. 셋째, 돈은 무조건 본인 통장으로만 보내세요. 계약금이나 잔금은 대리인 통장이 아닌 등기부 등본상의 집주인 명의 계좌로만 송금해야 합니다. 이것이 보증금을 지키는 최종 방어선입니다. 이 영상 저장하시고 계약하실 때 꼭 다시 확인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